너네들이나 똑바로 중고 팔어, 씨. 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다른 음악 얘기가 아닌 좀 매너 얘기에 대해서 좀 해볼게요. 중고 악기, 중고 장비들을 거래하는 데 있어서 좀 매너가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매너에 대해서 뭐 별거 아닙니다. 네. 물론 뭐 여타 뭐 사기치는 새끼들도 겁나 많죠. 네. 사기치는 새끼들도 겁나 많은데 뭐 그런 새끼들이야 뭐 범죄자라고 생각하고 그런 거 말고 적어도 자기 물품을 팔 때는, 그죠? 중고로 다른 분에게 돈을 받고 물건을 팔 때는 제발 좀 쌓여있던 먼지 좀 닦아서 팔아라 이씨. 아니, 더러워 죽겠어 아주 그냥. 그 작업실 응? 찌든 냄새까지 막, 어? 아유, 저도 사실은 원래 중고 물품을, 중고 장비를 잘 구입하지는 않아요. 원래. 그냥 뭐 장비도 많이 사는 편이 아니라서 꼭 필요한 것만 구입할 때 웬만하면 전자기기나 이런 음향기기들은 웬만해서는 중고로 사지 않습니다. 근데 한 두 번 정도 구입해 본 것 같은데 한 번은 조금 그냥 그나마 양호했던 것 같은데 제가 제 그 작업실 소개하는 영상에서 보면 이퀄라이저를 하나 구입한 게 있어요. EQ74. 아, 먼지가 막 쌓여 있어서, 쌓여 있는 건 둘째치고 만지기도 싫더라고. 왔는데 저는 이게 사실 이게 다 닦아서 내보내거든요. 원래 포장 있던 대로 다 포장 다 해가지고 뽁뽁이까지 잘 감아가지고 그렇게 해서 파는데, 자기가 그렇게 아끼고 아껴 쓰던 장비를 남한테 보내줄 때 좀 목욕재계도 시키고 좀 그러고 보내야 되는 거 아닌가?
그렇게 뭐 장비, 중고로 팔겠다는 놈들이 뭐 딱지도 뭐 먼지도 안 닦고, 참, 얼마나 관리를 안 했으면 노브에서 잡음이 나요. 돌릴 때마다 칙칙칙칙. 그거 뭐 별거 있습니까? 어? 노브 잡음 나는 거 집에서 고칠 수 있어요. 그거 왜 못 고쳐? 잠깐만. 이거 접점부활제. 어? 내가 이거 뭐 얼마 하지도 않습니다. 이거 뭐 10,000원인가? 어? 이거 그냥 노브 있는 부분 빼가지고 뿌려서 잡은 나면 몇 번 돌려주고 이러면 금방 고쳐져요. 그런 거 관리하면서 쓰면 안 되나? 어? 그렇게 음악을 좋아하고 음악을 만들고 싶어하고 음악을 사랑한다는 사람들이, 장비 관리를 그따위로 해가지고, 그걸 또 중고로 팔아넘기고 있어요. 아유, 좀 매너 좀 지킵시다. 매너 좀. 응? 좀 사람들한테, 중고 물품 돈 받고 팔려면 있잖아. 좀 깔끔하게 해서 좀 보내. 꼭 그런 사람들이 샵에서, 신상품 악기 이렇게 구입하고 이러면 새 제품, 꼭 그런 놈들이 꼭 그렇게 딴지 걸어요. 너네들이나 똑바로 중고 팔어, 씨. 자, 어쨌든 우리 음악인들 중고거래 많이 할 건데 좀 제대로 좀, 잘 좀 예쁘게 단장해서, 예? 시집 보내거나 장가 보냅시다. 예? 중고로. 아유, 제발 좀 매너 좀 지킵시다. 매너 좀. 양심이 없어, 양심. 자, 오늘은 그 중고거래에 있어서 잔소리를 좀 해봤어요. 예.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